해봅시다. 드디어 왔군요. 이천이십일 년 이십일 년 이렇게 타이밍 한번 늦었나 보네요.
모래톱 톱 모래톱 딱 정글 이 모래
자, 시작해봅시다. 자, 이메일을 입력하세요.
턱 잠자리 날 수는 없지.
내가 로그인 되어 있을 것 같은데.
날 수,
그러니까 나 로그인 하면 되지.
날 날 수는 게는 없음. 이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장해버려.
골목에
시작을 해봅시다.
원래
짜잔.
음
Proxy 당연히 사용해본 적이 있지. 사용해본 적이 있음. Promise all settled. 아, 이건 뭔지 아는데 사용해본 적이 없어.
모래 이건 모래
쓸 일이 있나? Dynamic import 이거는 이제 사용해야지. 요새 Rails를 해야 되니까. Nullish 이거 사용해본 적 있고, optional chaining 당연히 사용하고, private field.
잠자리
솔직히 private field는 조금 그래, 객체 지향해야지.
대부분 혼자
객체 지향해야지.
음
예, BigInt 알고 있죠. Numeric separators. 와, 이게 뭐지? 아, 또 검색해봐야 될 거 늘었네. Replace all. 그냥 안 돼. 뭐 이게 정규식을 써야 되니까 굳이 match all도 굳이 정규식 쓰면 되잖아.
잠자리에 기대
Logical assignment. Logical assignment? 이게 뭐지?
피션
Any는 뭔지 알지? At. 아, 이거 새로 생겼다더라. 그래.
때
At. At은 방송용으로 해야 되지. 새로 생겼죠? 음, 압니다. 그냥 요거 length 마이너스 할 때 만들려고 하는 거 사용해 본 적은 없어요. Top level await 이제 이거 생겼어야죠. 이거 생겼어야죠. 맨날 top 만들지 못해가지고 function 만들고 했었죠. 음, 뭔지 아는데 사용해 본 적 없습니다.
이
넘어갑시다. 브라우저 API, service worker 이건 당연히 사용해야죠. 짜잔. 요새는 뭐 이게 만들긴 귀찮은데 요새는 bundle tool이 다 해줘서 Intl 이거 쓰고 있습니다.
개그
예, 이건 formatter죠.
유
국제 그거. Web Audio 에이피아이 저는 하고 있으니까요. WebGL 해봐야 되는데 WebGL은 사용해 본 적이 없네요. 애니메이션 에이피아이 이거 사용해 본 적 있죠. 알티씨 사용해 본 적 있고요. 근데 애매, 애매하네요. 이거는 막 peer connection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해보지 않아가지고. Speech 에이피아이 이것도 사용해 본 적 있고, WebSocket 사용해 본 적 있고, custom element 사용해 본 적 있고, shadow 돔도 사용해 본 적 있고, Pageability도 사용해 본 적 있고, Broadcast Channel 에이피아이. 오, 이런 것도 좀 저장해놔야겠다.
들어본 적이 없어요. Geolocation 사용해 본 적 있고요. 파일 시스템, 그래, 이거, 이거는 나오길 바랬는데 나왔구나 드디어. 이거는 제가 알아야겠습니다. 이거는 무엇인지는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직 사용해 본 적 없고. 아씨, Web Share 에이피아이? 별게 다 나오는구나. 사용해 본 적이 없지. WebXR, 이게 브이알 같은 거겠나 보네요. 이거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네요. 기타 기능, Progressive Web App, 이거 제가 했던 분야고, 어셈블러는 아는데 해보지 못했죠. 아, 드디어 framework 나왔다. Svelte! 사용해봤지만 다시 사용 안 할 겁니다. Vue.js 당연히 사용해봤고 다시 사용 안 할 거고요. Angular는 들어는 봤고 관심 없습니다. 해봤는데 아니, 안 해봤지. 안 해봤어요. 그냥 해봤고, 이거는 들어봤고 관심은 없어요. 어차피 React하고 똑같은 거라서. Ember는 알죠. 아는데 관심 없습니다. 하, Svelte는 다시 사용해야죠. 이건 최고, 최고. Alpine 뭔지 알죠? 뭔지 알지만 관심 없습니다.
유용하긴 해야지.
Lit은 관심은 있어요. 음, 관심은 있습니다. 배우고 배워야 될까? 잘 모르겠네요. 들어본 적 없습니다. Solid, 와, Solid가 주주가 올라온 거야? <laughs> 음, 이제 Solid도 이제 주주에 올라오나 보네요. 이거는 관심 있습니다. 제가 다른 framework, 요새 저는 이제 framework 쪽에 이제 관심 만드는 걸 떨어져서 만족도, 만족도 행복합니다. 어, Svelte 올라왔잖아요, 그죠? 그리고 Solid도 올라오고 있고, React가, React 시대가 좀 가야 됩니다. React 시대가 갔으면 좋겠고, Backend framework, 뭐 리믹스하고 이런 거 나오겠지. Express, 당연히 Express 제가 사용하고, Next는 제가 들어는 봤고 관심? 관심 없습니다. Nuxt도 어차피 저는 일편단심 Svelte이기 때문에, Gatsby도 뭐, Nest도 뭐, Nest Angular 쪽이잖아요. Stylify? 어, 요거 좀 쓴다던데. 관심은 가네요. Fastify 제가 쓰고 있죠. Redwood, 와, 이런 것도 있구나. 또 모르는 것도 체크해야지. Redwood? 일단 뭐, 아, 뭔지 모른다고 체크해야겠다. 뭔지 모릅니다. Astro, Astro도 뭔지 모릅니다. 아, 이거 들어본 것 같던 것 같은데. 아, 일단 뭔지 모른다고 해야겠다. 체크해놔야겠네. 이, 아, 일, 많이 나왔다. 이거 모르겠네요. Blitz, 아, Blitz도 내가 들어본 적이 없네요. Remix, Remix는 제가 들어는 봤는데 이거 어차피 스, 리, Angular, 아니 React base잖아요. 관심 없다고 해주면 안 되겠지. 요새 인기 많던데.
음,
배우고 시... 리믹스 컨셉은 배워야지.
그런
그래, 요새 핫하다던데. 아이고, 나왔네요. <laughs> 너무 약간 내가 너무 편애하는 것 같습니다.
기생충
그래도 이것도 체크해놔야지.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음. Testing. 아, testing 중요한데. 내가 테스트 쓰는 거 Jest.
나가시발
솔직히 Jest 별로인 것 같아. Mocha도 별로인 것 같아. Storybook은 계속 쓰고 있고, 아, 솔직히 조금 별로긴 한데,
생각 명령
근데 이거 말고 대체제가 없어요. 그래서 써야 됩니다.
소독해서
Cypress, Ava,
이게
이거는 모르니까 체크해야겠다. 이런 게 있구나. Jasmine, Jasmine 쓸 바에 Jest를 쓰겠죠. Puppeteer, 이것도 뭐 옛날 거니까.
빼고
아, testing 라이브러리 요새 좀 핫해가지고 안 사용해봤는데 이것도 해봐야 될 것 같고.
모든 것 세계도 없는
그래서 저희 팀에 밀고 있는 거죠.
음,
자, 저희 팀이 아니고 저희 팀에 이제 토니라는 분이 밀고 있는 건데 이거 좀 배워야 될 것 같다 생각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저는 좀 더 testing 도구가 browser dependency로 왔으면 너무 좋겠는데, 요거 지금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죠. Vitest, WebDriver 아이오? 이건 뭐지? 이거는 모르겠지만 관심은 좀 가져야겠네요. WebDriver 아이오. 기타 옵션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어렵다. 잘 모르겠네요. 저는 저는 불량하다고 생각합니다.
움직이겠어.
뭔가 킬러 테스트 도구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그만큼
모바일과 데스크탑이라 Electron 들어봤죠. 음, 다시 사용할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저는 또 관심이 없네요. Native apps 어, 이런 것도 있구나. 이거 모르겠다. Cordoba는 사용해봤고 안 사용할 거죠. 음. Ionic도 당연히 사용해봤고 안 사용해볼 거고. 캬, 또 모르는 거 많네. 캡, Capatitor? 어, 뭐지 이게? 엔더블유제이에스. 어, 이거 들어본 것 같은데. 그래도 모르, 모르겠다. 아니, 모르는 거 모른다고 해야죠. Expo 이것도 이런 것도 있구나. 체크해야 될 것 같네. 와, Casa 맞네. 아, 다 우리 이거 엄청 요새 핫, 그 갑자기 핫하게 올라와가지고 올해 완전 그 Electron으로 대체할 거라고 올라와가지고 관심은 있습니다. 근데 아직 배우진 않았고 또 잘 모르겠네요. 이거는 제가 아는 분야가 아니라서. Build 도구 Vite 올라와야겠지. Webpack 들어봤지만 관심 없습니다. 별로 안 좋아합니다. Vercel도 뭐 Vercel 요새 근데 많이 분발하던데 Vercel, Vercel. 그냥 Vercel은 좀 관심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Vercel은 관심을 좀 가져야 되는 걸로. Gulp 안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Gulp는. Rollup, Rollup 좋죠. Rollup. Rollup은 Vite 하려면 배워야 되니까 좋아하는 거고, 아니지. 사용해봤고 좋아하는 거고, Browserify는 들어봤고 별로 관심 없습니다. 어차피 옛날 기술이고 별로 안 좋아하는 거죠. 저 개인적으로. 다시 사용 안 할 겁니다. 이거 너무 느려요. Rome. Rome은 들어봤는데 Rome? Rome 요거는 알아야 될 것 같죠. 내가 이름만 들어봤고 바벨 같은 거라고 들어서. Snowpack은 제가 썼죠. 썼는데 안 사용할 겁니다. 음, Vite를 쓰는 게 나아요. 에스더블유씨 이거 관심 배울 필요가 있을까요? 에스더블유씨 ESBuild하고 똑같은 느낌인데 그래도 알아야죠. 그래서 이거 우리나라 사람이 만들어준 거기다가 준 거기도 하고 관심을 가지고 ESBuild 좋죠. ESBuild 엄청 좋죠. 다시 무조건 사용해야 되는 거고. 하, Vite가 누가 들어왔군요, 드디어. 당연히 이건 다시 사용해야죠. 제가 좋아하는 거. ESBuild 당연히 써야 되니까 ESBuild 체크해놓자. 체크하고 Vite 체크하고. 오, 더블유엠알 뭔지 모르겠지만 배우고 싶네요. 체크해놔야겠다. 행복합니다. 이런 거 많이 생겼죠. Build tool은 옛날에 너무 느렸어요. Webpack, Webpack one two 시절에서는 솔직히 별로였는데 요새는 너무 좋아진 것 같습니다. TypeScript 이것도 엄청 느리잖아요, 이거. 그래서 원래 제가 TypeScript를 엄청 싫어했었거든요. 얘 때문에. 근데 사실은 TypeScript는 좋은 애입니다. 맞아요. TypeScript는 좋은 애입니다. 그러니까 얘로 build 안 하면 되잖아요. 그죠? Monorepo 또 run하고 나오겠다. Rush. 와, Rush 모르는 거 속속이다. Rush. Turborepo 이것도 모르는 거네. Yarn, Yarn workspace 이건 아는데 관심이 없어요. 이거는 npm workspace가 낫지 않을까. 저는 npm 빠거든요. Yarn보다는. Yark? 와, 이런 것도 있구나. 또 모르겠네요. 들어본 적도 없고. Runna 이것도 쓰더라고요. 그래서 들어는 봤습니다. 관심은 딱히 없는데 이게 저희 팀에서 쓰고 있어서 가지고 npm workspace를 요걸 좀 사용해 보고 싶다.
다 치웠어? 지웅이 또 유튜브 동생이랑 같이 보고 있어.
피엔피엠도 이거 너무 배우고 싶은데 뭔지 몰라요. 배워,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대부분 다 이걸 넘어가고 있길래 엔엑스는 뭐 관심 없습니다. 이거는 Angular 쪽인데 관심 없고 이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이런 거 monorepo 같은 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필요한 것 같습니다. 기타 도구는 어떤 거 쓰시나요? 제발 나와라 나와라. Moment, Day.js, jQuery, RX. 아, RX 있다. 어, 드디어 알엑스가 여기 기타에 들어오는구나. 씁쓸하네. RX 좋죠. 음, 저는 Axios는 안 씁니다.
어, 됐고, 기타 라이어리, 라이브러리, Babel, Prettier, ESLint, ESLint 너무 좋죠. ESLint 써야 되고. 어, 와, 이거 모르는 거 너무 많다. 자, 제티엑스 요새 이것도 구글에서 만든 거 인기 엄청 많던데. 뭐 다 체크해놔야겠다. Volta, Prettier. Prettier 별로 안 좋아합니다. Prettier는 제 원하는 어떤 형태로 만들어주는 것보다는 너무 세로를 길게 떨어뜨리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config도 안 되고 lint가 짱인 것 같습니다. Runtime, 저는 브라우저 빠져. 어, 브라우저고 서비스 워커도 좀 써야 되고. 자, Volta. Volta가 뭔지도 알아봐야겠네. JavaScript TypeScript죠. 음. Reason 좀 써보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별로인 것 같습니다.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JavaScript 이외의 언어, 저는 Rust를 배우 사용하나요구나. 아, 이제 한다고 할 줄 알면 안 되겠다. 이제 할 줄은 아는데 한다고 안 하겠습니다. 아, 이제 이거 있구나. 아이씨, 번역하자. 라이브러리에 대한 평가, 아, 새 라이브러리 평가하는 거, 접근성 기능, 커뮤니티와 포괄성. 모든 사용자가 쓸만하게 만들어줬습니까? 아, 커뮤니티지. 과대 광고 모멘텀. 아, 둘 다 마음에 안 드는데. 저는 약간 힙스터 기질이 있어가지고 둘 다는 아닌 것 같아요. 현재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까? 저 이게 중요하죠. 개발자 경험, 사용자 경험. 아니요, 개발자 경험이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Vite가 그게 너무 좋죠. 아, 문서 너무 중요하고. 아, 문서, 문서 너무 중요하지. 커뮤니티. 문서인 것 같아요. 첫 단계, 저는 JavaScript를 뭘로 배웠습니까? 저는 무조건 구글이죠. 어, 구글 통해서 배웠습니다. 블로그, 어떤 거 좋아하는 거? 씨에스에스 Trick 좋습니다. 음, 잠깐만요. 그리고 목록 떨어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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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가 보다. 새로 고침하면 날라갈래나? 되겠지? 설마. 무섭다. 프론트엔드. 딴 데는 보진 않으니까. 벨로그라고 적어줍시다. Stack Overflow 이거 뭐 미쳤죠? 어, 엠디엔. 나머지는 딱히 딱히 없는 것 같아요. 팟캐스트. 저 아예 팟캐스트 듣는 거 없습니다. 넘어갑시다. 앞으로는 아이씨, 영어로 번역되니까.
아, 이게 키인가 보네요. 안돼, 돌아와. 음, 자바스크립트는 올바른 왜 이러지?
유튜브 남극파트 지느러미 오징어.
망했네.
남극파, 남극파트 지느러미 오징어.
아, 다 좋은 점수를 줍시다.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어, 됐다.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중이다. 보통입니다. 너무 함수형을 지원 안 해주는 것 같아요. 속상합니다. 원래 함수형이 근본인데. 현재 앞, 그때 제작자가 너무 복잡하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바스크립트로 개발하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변화는 너무 빠르다. 요새는 아닌 것 같아요. 요새는 그렇지 않습니다.
네.
보통입니다. 음. 요새 자바스크립트의 어떤 문제점이 무엇일까요?
네.
Writing module. Writing module이 뭐냐? 패키지로 만들어내는 거. 아니, 괜찮은데? Managing dependency 보자. 아, bundle size managing. 음, 요게 좀 더. Finding package, code architecture. Code architecture 훨씬 어렵지 않나요? Finding package는 찾기가 되게 쉬운데 요새. 아, 검증해야 되는 부분. 음, 그래도 아키텍처가 좀 더 어렵죠. Data management, async code. 아이씨, 양 박빙인데. 근데 비동기는 제가 알엑스를 쓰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알엑스 안 쓰면 이게 되게 빡신 것 중에 하나인데, 뭐 쓰니까 이걸로 넘어가겠습니다. State management, debugging. 디버깅은 뭐 state management 이게 좀 힘들죠. 음. Data management 이쪽이 더 힘든 것 같습니다. State management 요새 잘 돼 있어가지고 이런 거. Dependency, architecture, architecture인 것 같습니다. 아, 또 있구나. 아, 제발 함수형을 지원해달라고. Currently missing static typing. Observe, 하, Observable이지. 이건 알엑스제이에스는 기본으로 가야 됩니다. 언제까지 개조시킬 거예요? Pattern matching, static typing. 이건 뭐 정, TypeScript처럼 있어야 되는 거죠. 아이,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 Standard library. Better data 반지. 그 이게 이것도 진짜 진짜 별론데 standard한 라이브러리가 좀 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세상에, 드디어 이게 나오나? 음, pipe operator. 아, immutable. Immutable, immutable. 너무 박빙인데? 이 순서가 잘못됐구만. 그래서 pipe operator죠. 음. Pipe operator죠. Observable이죠. 하, 나의 양대산맥 pipe operator입니다. 어, 뭐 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내가 누구시냐? 저는 어 나이 나이 금지. 대충 여기로 하겠습니다. 경력 네, 십 년 넘었습니다. 직장 규모 네, 천 명 됩니다. 연봉은 이건 뭐 연봉 기준을 모르겠네. 대충 이런 거 합시다. Higher Education 예, I filled 예, 음. 네, 지역 Korea, South Korea. 뭐로 돼 있을까요? Republic 돼 있을까요? 리? 코? Korea? South Korea? Korea가 없지? K, Japan. K, 아, 여기 있다. 남자입니다. 인종, 인종은 동아시안이겠죠. 음. Hiring, mobility, 뭔 말인지 모르겠다. 아, disability, you, 씨, 뭔 말이야. 아, 장애. 미안해요. 영어에, 영어에 장애가 있어요. GitHub. 음.
트위터는, 아, 트위터는 진짜 확실히 개발자들한테 트위터가 좀 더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아, 이 정도 알고 있다고. 아니 근데 뭐 상위 이십이 퍼센트? 열받네. 좀 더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끝났습니다. 그렇군요. 내가 못했던 것들 기타 도구? 아니 이걸 다 체크해야 된다고? 아니 내가 싫어서 안 사용한다는 거를
시내.
노드, 노드도 눌러야 되나? 상위 이십이 퍼센트 그런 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그죠? 음, 어차피 저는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셔가지고 어떤 거 있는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쿠야. 끝!